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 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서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온 하루 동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광야와 같고 우리의 육신은 날마다 낡아져가며 정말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흉계와 공격은 험하고 무섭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날마다 새롭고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오니 주님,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과 기쁨으로 주의 백성들을 격려하시고 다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우리의 의로움이 되시고 오직 주님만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제까지 전, 우리 전가족 수련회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형제 자매들 감사드리고 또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합니다. 또 함께 가지 못하셨지만 기도하며 또 마음으로 함께 해주신 우리 형제 자매들께도 동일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사 장 말씀으로 이어지는데요. 이 장 어, 내용에서 일 장 팔 절이 이제 가장 핵심적으로 보셔야 될 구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장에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을 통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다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이 말씀이 이제 여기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 장과 사 장에서는 요한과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은 어, 구걸하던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을 치유하는 기적이 일어났었죠. 그리고 그 사건을 발판으로 이제 어, 복음 전도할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대제사장 문중이 이제 이 제자들의 행보에 또 주의를 기울이게 된 것이죠. 일 절을 보시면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사도들이 이 그 성전 미문의 그 치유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것을 백성들이 듣고 그 복음에 반응을 합니다. 그랬더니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를 체포합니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었다. 그러니까 성인 남자의 숫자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뭐, 어, 어린아이 또 뭐 여성들 또 연세 드신 분들까지 합치면 뭐 만 명에서 만 오천 명 혹은 많으면 이만 명까지 될 수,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파급 효과가, 어, 복음의 역사가 이제 성령의 불길로 예루살렘에 확 번져나가자 기존의 이 중심 세력, 예수님을 죽이고 십자가에, 십자가에 죽이고 못 박았던 이 중심 세력이 저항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세계 역사 가운데에서 예수님도 그러셨지만 중심에서 일어나는 법이 별로 없습니다. 로마 황제의 아들로 태어나지 않으셨고 헤롯 왕의 아들로 태어나지도 않으셨고 대제사장의 문중에 태어나지도 않으셨습니다. 만약 대제사장 문중에 태어나셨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너 다 해, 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랬겠죠. 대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났으니까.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변방 갈릴리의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이 중심을 향해 오십니다. 아니, 오시지 않았는데도 이 자연스럽게 중심의 그 힘을 가지고 있고, 어, 그 세력을 형성하고 이미 기득권 같은 걸 형성하고 있는 대제사장 무리들은 예수님을 견제했고 죽이려고 하고 결국 죽였죠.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어, 이 밖으로부터 안으로, 변방으로부터 중심으로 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지리적으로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렇게 퍼져가지만 사실 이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시작된 운동이 아니죠. 하나님 나라 운동이. 갈릴리의 이름 없던 어부들로부터, 이후에 안디옥의 이름 없는 성도들이 세운 교회들로부터 어, 그렇게 전해지고 시작된 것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서 별로 주인공처럼 사는 것 같지 않게 스스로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만, 어, 상관없습니다. 원래 하나님 나라 운동은 이 세상 주인공들이 하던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주인공이 아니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주인공인 사람들이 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세상의 주인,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복음 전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가만히 놔두질 않죠. 왜냐하면 위협적이니까요. 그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이름이 정말 세상의 권세를 위협하지 않았다면 그냥 내버려 두었을 것입니다. 근데 마치 불길 번지듯 번지고 전염병이 일어나듯 막 번지니까 이 당국이 그냥 놔둘 수가 없었던 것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오늘날 이 복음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그런 불길 같고 전염병 같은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 한번 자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복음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셔서 성령께서 이 말씀을 통해 역사하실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불이 번지듯이 전염병이 옮듯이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지, 아니면 나조차도 믿지도 않고 나조차도 그것을 기뻐 누리지 못하여 그것이 보이지도 않고 전해지지도 않는지, 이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스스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는 데 주체적인 역할을 했던 안나스와 가야바를 중심으로 사도들을 신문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의 질문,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라고 묻는 그들의 질문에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베드로가 달라졌죠. 이전에는 넌 누구의 예수의 제자지 했을 때 아니라고, 난 그 사람의 제자 아니라고, 모른다고 저주하며 부인했던 베드로가 오늘은 목숨을 잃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병자를 고쳤다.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그 예수님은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이 건축을 좀 아셔야 이해하실 수 있는 말씀인데, 집 모퉁이의 머릿돌, cornerstone, 이 돌은 기둥이 되는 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옛날도 저 나무로 기둥을 세우는 집들도 그 나무 기둥 밑에 주춧돌을 놓죠. 그 모퉁이에 집 모퉁이 기둥이 들어가는 자리마다 주춧돌, 절대 흔들리지 않는 기초석을 놓고 그 위에다 기둥을 세운 다음에 집에 이제 벽을 칩니다. 건, 이 건축자들, 자칭 건축자들이 예수님은 버린 돌입니다. 그들 필요 없다고 십자가에 못 박아서 버려버린 예수님이라는 이 돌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 건축의 모퉁이의 머릿돌, 코너스톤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베드로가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이 시편에, 시편 백십 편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가지고 인용해서 전합니다. 이렇게 딱 말하면 이 구약 성경에 능통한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딱 알아듣습니다. 시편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건축자들 버린 돌이 모퉁이 머릿돌. 아, 시편 말씀이 그 말씀 뜻이었구나. 이렇게 중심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회복이 변방에서 일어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오히려 모퉁이 돌이 되고 갈릴리 천한 목수의 아들이 메시아가 되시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 나라 구원이 일어났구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베드로는 이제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말씀하셨죠. 너희들을 붙잡아서 권세자들 앞에, 왕들 앞에 세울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성령께서 너희 입술에 전할 말씀을 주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사건에서 응하였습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묻는다면, 누군가 나에게 복음에 대해서 묻는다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 내가 뭐 이렇게 떠듬떠듬 뭘 설명하고 이런 게 잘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베드로 역시 그렇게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석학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사로잡은 복음의 말씀과 그에게 약속하셔서 내려오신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그의 입술이 열리니 그의 입술에서는 베드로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만약 내가 누군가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전할 재능이나 은사 같은 것이 부족해서 못 전한다고 느끼시는 분이 계셨다면 여러분, 말씀을 신뢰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믿고 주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면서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은 전할 말씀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게 성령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아, 목사님 그러다가 잘 못 전하거나 망신당하면 부끄러우면, 망신을 왜 당합니까? 누가 뭐 신학 교수가 하는 강의를 들으러 왔습니까? 아니면 뭐 나한테 완벽한 무슨 뭐 네가 완벽한 설명을 해서 나를 믿게 만들어 봐라, 감동시켜 봐라, 그렇게 요구를 했습니까? 아무, 아무도 그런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 스스로 두려워할 뿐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잘하고 못하는 것이 중요한 게 전혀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셔서 전할 말씀을 그냥 전하고 잘했건 못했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의 말씀은 이 거만하고 힘있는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던 종교 지도자들을 꼼짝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일 장 팔 절 다시 기억해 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지금 성령의 일하심을 따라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어디에서든 그 권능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신 그리고 장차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입술이 둔하고 혀가 뻣뻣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의 입술에 전할 말씀을 주시고 어떤 권세자들과 어떤 두려운 자들 앞에서도 그 말씀을 힘있게 증거하고 선포하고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오늘도 격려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 그 복음을 전하고 드러내는 증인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